이라크에서 이슬람 국가 아이에스가 이라크의 소수종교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잔혹한 박해를 벌이고 있는 것으로 미국 크리스천 포스트 등 외신들이 밝혔습니다. 이들은 소수종교의 어린이들을 참수, 십자가형, 생매장 등 잔혹한 방식으로 살해하고 있는데 이라크 어린이 인권 상황에 대해 기록한 윈터 박사는 아이에스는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어린이들을 자살폭탄 테러에 동원하고 있고 어린이들을 잡아 가격표를 붙이고 노예로 팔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라크에 있는 소수 종교를 가진 어린이들이 더 이상 학살되지 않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앙아시아 카자흐스탄에서 갓 태어난 자녀를 중고차와 맞바꾸려던 부모가 경찰에 체포됐다고 탱글그린 뉴스 등 현지 언론들이 보도했습니다. 이 부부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점이 없었는데도 이런 악행을 저질러 충격을 주고 있는데 지난해 이월에는 한 여성이 삼백 달러를 받고 자녀 네 명을 팔았고 자녀 여섯 명을 테러리스트로 키우기 위해 시리아로 테러 유학을 보낸 부모가 경찰에 잡히는 등 카자흐스탄의 자녀 관련 강력범죄가 늘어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카자흐스탄에 있는 가정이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전 중인 아프리카 남수단의 반정부 무장대원들이 한 달간을 성폭행의 달로 정하고 이를 실행에 옮기고 있다고 유엔 인권사무차장이 지난 육 일 밝혔습니다. 그는 남수단의 벤티우와 말리칼을 방문하고 나서 발표한 성명에서 남수단 무장대원들의 잔학행위와 폭력 사태가 계속되고 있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또 벤티우와 말리칼 두 지역은 남수단에서 지난 십삼 개월간 최악의 유혈 사태가 벌어진 곳인데 그곳에서 대원들이 성폭행 캠페인에 착수했다는 보고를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남수단 정부군과 반군은 지난해 십일월 휴전에 합의했다가 몇 시간 만에 교전을 재개하는 등 그간 일곱 차례 휴전 합의와 파기를 반복해왔습니다. 남수단의 전쟁이 끝나고 하나님의 나라가 펼쳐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